제가 확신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PGA 투어 선수들보다 회전을 더 많이 액션으로 하려고 하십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이건 팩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상프로입니다. 제가 레슨 받으러 오는 회원님 분들께 공을 한번 던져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저 스크린 쪽으로 공을 한번 잘 던져내십니다. 그리고 하나의 공을 더 드리면서 이번에 공을 멀리 강하게 던져보세요 라고 얘기를 드리면 다들 대부분 제가 시키지 않아도 공을 던지는 법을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하나같이 와인드업을 하고 이 왼발의 디딤발을 넓게 잡으면서 몸을 자연스럽게 쓰시면서 던져낼 줄 아십니다. 몸을 자연스럽게 쓰실 줄 아시는 분들이 공을 앞에 두고 백스윙 top을 들면은 자꾸 의식적으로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제가 생각하는 몸을 쓴다, 바디 스윙을 한다, 몸을 사용해서 공을 친다에 대한 의미는 내가 도구를 들고 이 공을 빠르게 쳐낼 때 스윙을 하면 우리 몸은 알아서 이 클럽의 회전력을 돕기 위해서 알아서 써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공을 쥐고 멀리 던져야지 라는 생각만으로 왼발이 이렇게 올라갔던 것처럼, 디딤발을 넓게 디뎠던 것처럼 도구를 들고 이 공을 타깃 쪽으로 쳐내야지 라는 생각만 해도 백스윙 때 회전이 되고 도구의 회전력을 돕기 위해서 몸이 알아서 써지는 거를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십니다. 프로분들, 상급자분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 본인만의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잘 시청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유튜브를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공감을 하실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설명하는 오늘의 레슨의 내용은 특히 남자분들이 더 잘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됩니다. 작용 반작용이죠. 공을 저쪽으로 강하게 던질 때 이렇게 가속만 있을 수 없듯이 공을 빠르게 던지기 위해서는 가속 구간과 감속 구간이 합쳐져야지 빠르게 던질 수 있듯이, 그러려면은 몸을 타깃 쪽으로 의식해서 돌려 쓰는 순간 절대 강하게 세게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공을 강하게 멀리 칠 때의 느낌은 몸 안에서 이렇게 공간이 웅크러지는 느낌, 큰 공간이 생겨나는 느낌, 서로 맞부딪혀지는 느낌이 나는데, 실제 동영상을 보면은 타깃 쪽으로 몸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있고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느낌과 실제 보여지는 이 스윙의 모션은 다른 거죠. 그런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많은 선수들의 몸이 돌아가는 모습만 보고 이렇게 따라 하려고 하십니다. 스카티세플러, 로리, 타이거우즈가 임팩트 모션에 오른발의 모양을 잘 보면은 지면에 많이 붙어 있을 뿐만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뒤로 약간 슬립 현상이 생기는데, 확신합니다. 로리, 타이거, 스카티 셰플러는 타깃 쪽으로 돌려는 생각보다는 오른팔을 공 쪽으로 강하게 뻗어서 공 던지듯이 해당 거리에 대한 필요한 만큼의 오른팔의 느낌, 오른손의 느낌, 팔의 느낌이 더 많다는 걸 확신합니다. 저는 모든 골퍼분들이 회전을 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회전을 하지 않아도 회전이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사실은 아직 모릅니다. 아마추어 분들이 PGA 투어 선수들보다 회전을 더 많이 액션으로 하려고 하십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이건 팩트입니다. 선수들의 스윙의 모션을 봤을 때 회전이 많은 거는 이 헤드 스피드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힘을 뻗어내니까 몸이 클럽의 회전력을 돕기 위해서 알아서 써져서 그게 이제 카메라로 송출되는 방송에는 몸을 다이나믹하게 많이 쓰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해당 선수에 대한 이 스윙의 느낌은 이런 느낌은 잘 없습니다. 자, 물론 반대로 이런 히터 패턴을 가진 프로들 말고 스윙어 패턴을 가진 젠더 셔플리, 알렉스 로렌, 더스틴 존슨, 저스틴 로즈 같이 클럽을 이렇게 몸 앞으로 잡고만 있고 몸의 움직임을 많이 사용을 해서 이 몸의 느낌으로 몸이 주도를 해서 몸으로 클럽을 끌고 와서 공을 치시는 프로들도 있습니다. 이 스윙어 패턴 부류의 선수들은 이 몸을 많이 써서 공을 치는 패턴이 훨씬 더 편할 뿐입니다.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회전을 하려고 하지 않은 프로들이 있고 회전을 하려고 하는 프로들이 있는데 이 회전하지 않는 프로들과 회전하는 프로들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십니다. 모든 프로들이 다 그냥 하나같이 몸을 많이 써서 99%가 다 회전을 하는 것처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른손으로만 공을 치는 선수들도 있고 오른팔로만 공을 치는 선수들도 수두룩 빽빽합니다. 힙턴, 뭐 무릎, 뭐 어깨턴 이런 거 절대 신경 안 쓰고요. 이 도구를 다루기 위해서 왼팔이나 오른팔이나 팔 위주로 스윙을 했는데 몸이 알아서 써지는 프로들이 더 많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훨씬 더 편한 길이 있는데 자꾸 우회해서 가려고 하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냥 클럽을 들고 공 쪽으로 딱 휘둘러 때리면은 골반 턴이, 어깨 턴이 알아서 자연스럽게 나올 텐데 백스윙 탑을 들면은 갑자기 다른 생각들을 하세요. 우리가 이 공을 던지기 위해서 몸을 쓴 게 아니잖아요. 공을 멀리 빠르게 던져야지 라고 생각만 해도 몸이 써지는 건데, 아, 공을 던지기 위해서는 무릎을 들고 체중 이동을 하고 외회전을 해야지, 이런 식의 패턴으로 자꾸 보여진다는 거죠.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절대 그러지 말고 발 모아두시고 오른팔만 접었다가 공 쪽으로 강하게 펴보세요. 몸이 어떻게 되는지 제3자인 카메라가 해답을 줄 거예요.
돌고 싶지 않아도 팍팍 돌아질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body turn, 무릎을 돌고 골반을 돌려서 클럽을 shallowing해서 임팩트, 몸이 타깃 쪽으로 많이 열리는 거, 내 액션으로 몸을 열어서 공을 치는 거에 대해서 수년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 아까워요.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그냥 공 앞에 서서 공을 때리는 것, 어프로치, 퍼터, mentality에 대한 연습을 하고 공부를 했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가 돼 있을지도 모르죠. 제가 이미 경험을 해보고 실패를 했기 때문에 아, 이 길은 좋은 길이 아닌데. 골프는 클럽 헤드로 공을 치는 겁니다. 근데 클럽 헤드로 공을 치는데 몸이 편한 사람이 있고, 클럽 헤드로 공을 치기 위해서 팔을 썼는데 몸이 다 써지시는 분들이 있는 거고, 패턴이 다른 겁니다. 굳이 몸 쓰실 필요 없습니다. 잡으시고 라인 제어해서 공을 클럽을 휘두르면은 몸은 알아서 써집니다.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 화이팅!